갓난아기는 태어나서 조금 지나면 엉금엉금 길 수 있게 되고 설 수 있게 되면 아장아장 걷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여러 번 정도가 되면 이제 키도 크고 가고 싶은 곳에 갈 수도 있으며 뛰어놀 수도 있죠. 그와 같이 우리들의 몸이 크는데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도 온몸을 지탱해주는 뼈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집을 지탱하는 데에는 많은 기둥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들의 몸도 많은 뼈로 지탱되고 있습니다. 뼈가 없다면 움직일 수도 설 수도 없습니다. 특히 우리들 인간은 두 발로 걸을 수 있습니다. 그 덕택에 인간은 자유롭게 양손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양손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야구나 피구, 테니스 등의 운동도 할 수 있고 물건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힘들이지 않고 두 발로 걷는 것도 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렇게 손과 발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뼈가 단단하기 때문. 그것은 뼈가 단단하고 튼튼하도록 해주시는 어버이신님의 수호인 것입니다. 뼈가 두부처럼 말랑말랑하면 어떨까요? 서서 걷거나 뛰어놀 수도 없을 것입니다. 연필을 들고 글자를 쓸 수 있는 것도 어버이신님께서 튼튼한 뼈를 우리들에게 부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. 이 건강한 손발을 남을 위해서 사용합시다. 무거운 물건을 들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손을 내밀어 도와줍시다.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 서 있는 어르신들이 있으면 자리를 양보해 드립시다. 어버이신님께서는 그와 같이 남을 위해 몸을 움직이는 것을 대단히 기뻐하신답니다.